자, 십칠 번. 십칠 번 아까 광남 몇 번이라 그랬어요? 광남 팔 번. 그 우리 반 해설했던 거 정정해서 다른 반에서 좀 더 디테일하게 했다. 우리 반에서 기억나? 막 내가 여기에다가 이거 뭐 생략해야 되는데 혼잣말 하면서 막 이거 뭐 이거 뭐 저거 뭐 저거 뭐 이러다가 이제 어 민지가 갑자기 선생님 그거 돼요. 어 그거 돼? 이러면서 이제 막 했던 그 문제 기억나세요? 어 그거 디테일하게 한 번 더 정리해서 올렸으니까 우리 반 거 말고도 어 다른 반 거 보시고 어쨌든 그 어 기초로 된 요 똑같은 문제가 얘다. 알겠습니까? 십칠 번. 그럼 어렵지 않게 한번 해볼 테니까 잘 보세요. 자, 에프엔이라고 하는 녀석이, 에프엔이라고 하는 녀석이 로그 이에다가, 그지? 로그 사에다가 그 다음에 이엔이다. 그 다음에 플러스 두 배, 그지? 로그 이의 n이다. 요렇게 돼 있는 거. 근데 에프엔이라고 하는 게 자연수래, 자연수. 얘가 자연수래. 예, 자연수. <laughs> 그리고 얘가 자연수가 되게 하는 최소. 거기 써있죠? 얘가 자연수가 되게 하는 최소의 F가 이래요. n값이. 근데 그거 생각하지 않고 그냥 해도 이가 나와. 알았지? 그 힌트 무시해도 나온다. 한번 해볼게. 일단 얘는 밑에가 이인 로그로 합쳐야 돼. 그래서 얘가 이가 요 위로 올라가서 n제곱이 돼야 되겠죠? 그 다음에 둘이 밑에가 똑같은 이니까 진수끼리 곱하기를 하면 여기가 사인 거는 좀 바꿔주자. 근데 천천히 바꿀게. 자, 로그 이에다가, 그죠? 요게 n제곱입니다. 아, 그럼 n제곱에다가, 아이고, 괄호 안 쳐도 되는데. n제곱에다가 로그 사의 이엔이야. 얘가 자연수다, 자연수. 이렇게 해서 자연수라고 할게요. 비슷하지, 느낌이. 근데 이런 문제 한 번, 두 번 풀어본 게 아니라고. 이거 어디서도 있었어. 아닌가? 몰라. 많아. 음. 자, 이거 보면은 이가 넘어가면은 n제곱이, 그지? 로그에다가 사의 이엔 이렇게 해놓고 이게 이의 k예요. 이게.
그 다음에 무슨 행동? 요거 사가 이의 제곱이잖아. 이의 제곱이 앞으로 이가 나오겠지? 그럼 요게 이분의 n제곱이야. 이분의 n제곱이고 저 녀석이 로그 어, 이의 이엔이야. 그게 이의 k다. 그럼 양변에 이를 곱하게 하면 되죠? 양변에 이를 곱하게. 이거 저거 광남 팔 번 봤던 친구들은 알 거야. 이 과정 자체가 아무 쓸모가 없다는 거. 그죠? 어. 그냥 이 과정을 쓸모가 없는데 해야 될 수밖에 없는 그런 녀석이지. 이렇게. 이게 이의 m, k 플러스 일이 이렇게 되잖아. 이렇게. 어이구야. 그럼 이게 이의 거듭 제곱이란 얘기네. 그죠? 거듭 제곱이란 얘기는 요 n 자체도 뭐야? 이의 거듭 제곱이 돼야 되겠지. 그래서 n이라고 하는 게 이의 t 이런 식으로. t는 자연수. T가 자연수가 돼야지만 n도 자연수죠. 그죠? 어. t가 영이 돼도 되겠지. 영이 돼도 되긴 할 거야. 자연수니까. 거기에는 n값이 뭐 특별한 조건은 없죠. 그지? 아, 근데 n 중에 가장 작은 수가 얼마라 그랬어? 이라고 했죠, 애초에. 어차피 이거 만족을 해야 되는데 만족하는 n값이 제일 작은 게 이라 그랬으니까 아, t는 자연수가 되는 게 맞네. 영은 안 되네. 영 하면 일이니까. 그걸 다시 여기 위에다 집어넣어. 얘를. 어떻게 된 게 이 문제 유형은 풀이 방법이 매번 똑같아. 그럼 뭐야? 풀어본 애는 맞추고 못 풀어본 애는 평생 못 풀어요. 자, 이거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거 n제곱이야. n제곱이면 이의 이티야. 로그 이에다가 이거 위에 올라가면 이의 t 플러스 일이야. 그게 이의 k 플러스 일 이렇게 되지. 그럼 요거 이의 이티로 나눠버리세요. 그 다음 얘는 이렇게 내려올 거고. 그러면 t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녀석이, 그지? 얘로 나눠버리게 되면은 뭐 이의 k 플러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이티 뭐 이렇게 되겠지. 휴. 됐어? 음. 그럼 얘가 이의 거듭 제곱이 돼야 된다는 얘기잖아. 이의 거듭 제곱. 맞아요? 그럼 이의 거듭 제곱이 되려면은 이렇게 간다고 하면, 아, 이 녀석이 이의 거듭 제곱이구나. 그럼 이의 거듭 제곱 되려면 이 돼야 되는 거네, 최초가. t 얼마? 일. 그 다음 t 얼마? T 얼마? T 얼마? 얼마? 십오. 이렇게 가는 거 아니에요? 그러면 t가 이동을 한다, 이렇게. t값에 따라서 n값 나오죠, 여기 n값. n값. n은 이, n은 팔, n은 일, 이, 팔. 얘 안 할래.
선생님도 아는 거지. 이런 게 정답 될 수 없다는 걸, 그지? 어. 그래서 거기서 뭐라 그랬어? n값 중에 몇 번째? 두 번째로 작은 수랑 세 번째로 작은 수죠? 제일 작은 수는 저거 힌트 안 구해도 나오는 거지, 그냥. 제일 작은 거 이잖아. 두 번째로 작고 세 번째로 작은 게 얘잖아. 그러니까 요게 누구야? A, B. 그래서 뭐 찾으라는 거야? 에프에이, 에프비 찾으라는 거잖아. 에프에이라고 하는 건 에프 팔이죠. 에프비라고 하는 거는 에프 일이팔이잖아. 이거 해가지고 둘이 뭐 하라는 얘기야? 더하라는 얘기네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여기다 넣으세요, 여기다가. <laughs> 보이세요? 여기 n값에다가 여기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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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 집어넣은 게 첫 번째 정답. 그 다음에 일이팔 집어넣은 게 두 번째 정답. 그럼 이의 거듭제곱으로 해서 툭툭툭 여러분이 하세요. 저 안 합니다. 그러면 요 녀석이 칠이 나오고요. 얘가 십육이 나와서 둘이 더하면 이십삼이라네요. 끝.